안녕하세요. 애니코 대표 조희진입니다.
안녕하세요. 애니코 교육팀장 이다은입니다.
명화와 창의가 만나다 글로벌 시민의 첫걸음 애니갤러리로 만나 뵙게 되었습니다. 애니갤러리라는 프로그램을 어떻게 만들게 되었는지 저희 회사 애니코의 의미를 알면 어느 정도 아실 수 있을 건데요. A, N, N, Y. 애니코와 함께하는 모든 아이들이 어디서나 눈에 띄고 매력적인 꼭 필요한 글로벌 인재가 되기를 소망하는 마음이 담겨 있습니다.
어떻게요? My Friends Artist. 화가와 친구 되고 나도 내 친구 화가처럼 아티스트 되는 애니갤러리로 말이죠. 아티스트의 사전적 정의는 예술작품을 창작하거나 표현하는 사람을 말하며 특히 사회적으로도 인정받는 사람을 가리킵니다. 애니코의 애니갤러리를 하여금 사회적으로 충분한 인정과 사랑을 받는 꼭 필요한 글로벌 인재가 되길 간절히 바라봅니다.
애니갤러리의 아이덴티티는 정보를 전달하는 인지학습과 자유롭게 생각을 깨우고 표현하는 자율창의 두 가지 키워드가 합성되는 창의 융합교육으로 한마디로 요즘아이 놀이교육입니다. 요즘아이 놀이교육이 왜 필요할까요? 세상은 끊임없이 변화하고 우리 아이들이 살아가는 요즘 시간은 우리들이 살았던 시간과는 매우 다르게 흘러갑니다. 그래서 주입식 세대의 어른들의 직관적인 판단으로 아이들의 생각을 읽기란 불가능해졌죠. 아이들의 시선으로 세상을 바라보는 요즘아이 놀이교육인 애니갤러리로 아이들이 스스로 정하는 정답으로 생각과 느낌을 자유롭게 표현함에 따라 아이들이 바라보는 세상을 함께 바라볼 수 있게 됩니다.
처음에 애니갤러리를 명화와 창의가 만나다 라고 소개하였는데요. 명화를 창의롭게 감상하는 프로그램일까요? 그 반대입니다. 창의교육에 명화라는 콘텐츠를 접목시킨 교육입니다. 창의교육에 명화를 선택한 이유는 감상이 주는 효과 때문이며 아티스트의 필수 조건은 창작 능력이기 때문입니다. 감상이란 무엇일까요? 그림을 단지 일방적인 시각으로 바라보는 것만이 아니라 감상은 오감을 총동원하여 작품과 소통하는 것을 말합니다. 감상이 최적으로 이루어질 수 있는 명화를 어떻게 감상하게 될까요? 아이들에게 명화를 보여주면 예쁘다, 멋지다처럼 단편적인 감상평이 나오지만은 않습니다. 예를 들어 이 명화는 고양이가 어항 속에 손을 넣었네, 차갑겠다. 고양이 털 쓰다듬으면 굉장히 부드러워와 같이 고양이의 입장이 되어 촉감을 공감하고 경험을 회상하며 작품과 소통하게 됩니다. 따라서 오감을 통한 감상은 창의성을 발달시킬 수 있는 가장 큰 요인이 되며, 즉 창의 교육은 감상하는 것에서부터 시작됩니다.
창의교육에 명화를 선택한 이유는 감상이 주는 효과뿐만이 아닌데요. 명화 감상엔 정답이 없이 아이 스스로 정답을 찾는 과정에서 자존감이 높아지고 끊임없이 연상작용을 통해서 잠자는 두뇌가 깨어날 뿐만 아니라 현대시대에 가장 필요한 능력, 공감 능력도 자연스럽게 향상됩니다. 따라서 아이들의 시선으로 세상을 바라보는 요즘 아이 누리교육인 애니갤러리로 아이들이 스스로 정하는 정답으로 생각과 느낌을 자유롭게 표현함에 따라 아이들이 바라보는 세상을 함께 바라볼 수 있게 됩니다.
창의교육인 애니갤러리는 미국의 심리학자 길포드가 정의한 창의 구성 요인, 유창성, 융통성, 독창성, 정교성, 민감성과 이 5가지 능력이 종합된 통합창의까지 총 6가지의 창의 코드 단계가 있습니다. 첫 번째 유창성, 제한된 시간 내 될 수 있는 한 많은 아이디어를 생산하고, 두 번째 융통성, 생산된 아이디어를 응용시켜서 세 번째 독창성, 보다 더 새롭고 기발한 아이디어를 제시하고, 네 번째 정교성, 기발한 거친 아이디어를 섬세하게 다듬어서 구체화시킨 후 다섯 번째 민감성, 남들은 발견하지 못하는 섬세한 부분에 민감하게 반응하면 여섯 번째 통합창의, 지금까지의 모든 창의 능력을 종합한 문제 해결 능력이 생기게 됩니다.
자, 그렇다면 가장 궁금해하실 애니갤러리의 구성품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그 전에 애니갤러리의 아트 스테이지를 만나보실 거예요. 애니갤러리의 아트 스테이지는 총 3가지로 구성되어 있고 구성품도 스테이지마다 3개씩 총 9개의 구성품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구성품의 이름 앞에 라이브라는 명사가 들어가는데 reinvent, 재창조하다 라는 단어의 첫 글자만 딴 애니갤러리의 신조어입니다.
첫 번째 스테이지입니다. 아트를 접하다. 이 단계에서는 갤러리북 도서와 두 장의 빅 포스터, 그리고 애니갤러리의 자랑 영상 콘텐츠인 리브 영상 세 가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갤러리북은 각각 주제에 따른 이야기가 유명 화가들의 명화 작품으로 흘러갑니다. 평균적으로 갤러리북 한 권당 25명의 유명 화가의 30여 개의 작품이 실려 있고요. 애니갤러리를 1년 사용하게 되시면 총 257명의 327개의 작품을 보실 수가 있게 되는 거죠. 또한 저희 갤러리북은 아이들은 물론 어른들까지도 감동받는 힐링 포인트를 자극하는 감성 도서입니다. 잠자리 도서로도 많이 활용될 수 있죠. 그렇기 때문에 이북 기능이 탑재되어 있으며 잔잔한 클래식 음원과 함께 갤러리북을 언제든 아이가 원할 때 무한으로 감상할 수 있게 됩니다. 전시회에 가지 않는 이상 아이들에게 명화를 보여주면 스마트폰의 작은 화면이나 A4 용지 사이즈의 작은 화면으로 보여줄 수밖에 없으시죠. 그러한 가려운 부분을 시원하게 긁어줄 시원한 크기의 빅 포스터. 이름처럼 커다란 화가의 대표 작품이 실린 빅 포스터 되겠습니다. 빅 포스터 하단에 QR코드를 스캔하시면 바로 다음 구성품인 리브 영상이 재생됩니다.
리브 영상은 아이들 눈높이에 맞춘 애니 선생님이 화가를 소개하는 5분 내외의 흥미로운 영상 콘텐츠입니다. 아이들이 가장 좋아하는 구성품으로 일반적인 화가의 생애와 작품만을 소개하는 지루한 영상이 아니라 꼬마 화가가 되어보기, 퀴즈를 풀어보는 등의 흥미로운 콘텐츠와 역동적인 영상 무빙이 설정되어 있습니다. 장거리 차량 이동하실 때나 길어지는 외식 시간대에 이제는 자극적인 유튜브 영상이 아닌 교육적이면서도 흥미로운 애니갤러리의 리브 영상이면 충분합니다.
두 번째 스테이지인데요. 가장 핵심적인 아트를 깨우다. 아트를 깨우기 위한 구성품은 마찬가지로 리브필름, 아트 paper, 리브 페이퍼 세 가지입니다. 리브필름은 화가 작품 속 모티브가 담긴 필름입니다. 제가 필름 하나 보여드려 볼게요. 무엇처럼 보이세요? 어떤 생각이 떠오를까요? 앞머리 같기도 하고요. 구름다리 같기도 해요. 세어볼까요? 사다리 같기도 하네요. 또 다른 필름 하나 보여드릴게요. 무엇처럼 보이세요? 주먹 같기도 하고요. 눕혀볼까요? 웅덩이 같기도 해요. 이렇게 접어보고 옆으로도 보고 돌려도 보고. 맥도날드다! 뭐처럼 보이세요? 여러 가지의 생각들이 자유롭게 떠오르시죠? 이렇게 아이들이 이런 모티브를 보고 발상의 전환, 많은 생각들을 할 수 있게 하는 훈련입니다. 실제로 창의력을 기르는 첫 번째 훈련은 그림의 자극으로 연상하기입니다. 리브필름으로는 아이들이 연상되는 생각을 자유롭게 이야기하는 브레인스토밍 시간을 가지게 될 건데요. 이게 어떻게 창의교육이 될까요? 리브필름을 그대로도 보고 접어도 보고 돌려도 보고 또 두세 가지의 리브필름을 조합하여 끊임없이 변형되는 그림의 자극으로 무한한 상상력과 창의가 깨어나게 됩니다. 이제 깨어난 생각을 담아낼 도화지가 필요하겠죠? 애니갤러리의 화지는 두 종류로 아무것도 인쇄되지 않은 백지 상태의 아트 페이퍼와 화가 작품의 포커스 그림이 있는 리브 페이퍼입니다. 리브 페이퍼는 포커스 그림을 주제로 주는 것뿐만 아니라 화가가 선택한 장르를 표현할 수 있는 화선지, 스크래치지 등 특수지로도 제공될 수 있습니다. 아트 페이퍼에는 리브필름으로 깨어난 생각을 자유롭게 그림으로 표현하게 되고, 주제가 있는 리브 페이퍼에는 생각이 한 번 더 전환되어 같은 리브필름으로 전혀 다른 이야기가 펼쳐지게 됩니다. 아이들 작품을 한번 보실까요?
세 번째 스테이지는 아트를 더하다. 리브키트, 배지, 지간통 세 가지 구성품으로 아트가 더해집니다. 리브키트는 화가의 창의 모티브를 따온 스페셜한 DIY 키트로 몇 가지를 예시로 말씀드리자면 마티스의 cutout 기법으로 만드는 썬볼 만들기, 홍세섭의 독창적인 기법을 무한으로 표현할 수 있는 물로 그리는 아트서예, 반고흐의 별이 빛나는 밤 작품이 실현되는 별이 빛나는 등. 이렇게 리브키트로 지금까지의 명화 창의 활동이 구조화되면서 아트가 더해집니다. 화가의 일러스트와 시그니처 컬러가 담긴 배지는 아이들의 가방 같은 소지품에 달아주시면 어디서든 시선에 노출된 화가에 대한 경험이 회상될 수 있습니다. 또 요즘 아이들이 띠부띠부실처럼 수집하는 것에 큰 성취감과 즐거움을 느끼는 거 다들 아시죠? 이 배지도 미션처럼 모으는 재미를 느낄 수도 있습니다. 마지막 지관통은 제가 지금까지 소개해드렸던 구성품인 갤러리북과 리브키트를 제외하고 이곳에 돌돌 말아 깔끔하게 보관이 가능합니다. 아이들 작품 집에 가져가시면 시간 지나면 버려지는 경우가 있잖아요. 지간통이 있다면 작품 보관에도 용이합니다.
전교 1등은 꼭 가지고 있다는 그 능력, 메타인지, 셀프 모니터링, 스스로를 돌아보고 셀프 컨트롤, 스스로 통제하는, 즉 나는 얼마만큼 할 수 있는가에 대한 스스로의 판단인 메타인지가 애니갤러리를 하면 깨어난다? 그럴 수밖에 없습니다. 애니갤러리와 메타인지는 아주 닮아 있는데요. 메타인지는 세 가지 단계를 가지고 있습니다. 첫 번째, 스스로 생각 깨우기. 두 번째, 스스로 문제 내고 답하기. 세 번째, 생각의 구조화. 리브필름으로 생각을 깨우고 리브페이퍼 위에 자신만의 생각을 표현하고 작품이라는 스스로의 답을 내고 리브키트로 구조화가 이루어지는 애니갤러리의 세 가지 아트 스테이지와 연계성이 매우 뛰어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애니갤러리와 메타인지의 주의점 또한 같습니다. 재촉, 정답, 평가, 이 세 가지만 주의하시면 되는데요. 메타인지가 깨어나기 위한 아이들의 시간을 절대 재촉하지 않고 정답이 없는 교육인 애니갤러리의 정답을 정해주어서는 안 됩니다. 애니갤러리는 그림을 잘 그리기 위한 미술교육이 아니라 창의교육입니다. 따라서 아이들의 자유로운 표현 방법에 대한 평가는 절대 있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 아이들을 믿고 맡겨주세요. 언젠가는 자신만의 정답을 찾아 스스로 길을 보여주게 되는 날이 반드시 올 겁니다.
애니갤러리의 자랑스러운 화가 라인업을 공개하겠습니다. 총 두 가지 단계로 12명의 화가씩 구성되어 있으며 총 24명의 화가가 있습니다. 1단계 화가입니다. 모두 유명한 화가들이라 익숙하시죠? 그런데 화가 홍세섭을 아십니까? 조선시대의 문인화가로 그 당시에는 유명하지 않아서 초상화 한 점도 남아있지 않지만 오늘날 그의 작품에서 조선시대에서는 볼 수 없었던 독특하고 현대적인 감각에 각광받는 화가입니다. 애니갤러리는 이러한 크리에이티브하고 스페셜한 화가들도 놓치지 않습니다. 2단계 화가입니다. 2단계 화가는 1단계보다 더 다양한 나라의 화가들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아이들이 화가들과 친구되는 과정에서 다양한 나라의 문화를 간접적으로 경험해 볼 수 있도록 합니다. 그것 또한 리브 영상에서 화가가 살았던 나라의 표현을 보시면 자연스럽게 접할 수 있게 됩니다. 곧 3단계 화가 12명도 추가로 구성될 예정이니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애니갤러리가 얼마나 좋은 프로그램인지는 충분히 아셨을 텐데요. 그렇다면 이 프로그램으로 실제 수업하시는 교사들을 위한 교수자료, 너무나도 탄탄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바로 애니코 공식 홈페이지에 모두 업로드가 되어 있고요. 회원가입만 하시면 승인 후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매뉴얼 리스트에는요, 수업하실 때 필수적으로 필요하신 가이드북, 연간계획안, 월간계획안, 교육 매뉴얼, 활동계획안이 있고요. 행사를 위한 행사 매뉴얼에는요, 행사 연간계획안, 행사 활동계획안, 행사 도안 자료가 있습니다. 포트폴리오 리스트는 수업 후 서류 작성에 필요한 가이드 자료가 모두 준비되어 있습니다. 구성품별 주간일지 예문 샘플과 단계별 창의 코드마다 주간일지 예문 샘플을 제공을 드리고 있고요. 발달평가 뒷받침 자료로 사용될 포트폴리오 서식, 작성 가이드 예문을 세 가지 버전으로 제공을 해드리고 포트폴리오 라벨지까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또 리브시트는 갤러리북과 연계되는 놀이시트로 원해서 인쇄하시어 확장활동이나 방학책 자료로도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또 기타 자료에는 그 외의 모든 자료들이 있는데요. 부모 안내문, 가정통신문, 학부모 OT 자료와 같은 학부모 연계 자료와 환경 구성에 필요한 예시 환경 구성 이미지와 표찰, 화가별 이름표, 화가마다 대표 작품 3개씩 업로드가 되어 있습니다. 동영상 리스트에는 화가별 리브 영상과 교육 가이드 영상, 학부모 OT 영상, 리브필름 모션 영상 등 수업과 학부모 안내 시 필요한 영상들이 모두 업로드가 되어 있고 계속해서 업데이트 중입니다. 더 필요하신 교수 자료가 있으시다면 언제든지 수정 보완할 예정이니 상호 소통하는 애니코가 될 것입니다.
앞에 교수자료 소개할 때 행사 매뉴얼이 있다고 했는데요. 애니갤러리는 너무나도 행사와 적합한 프로그램입니다.
행사는 스페셜 데이와 패밀리 데이 두 가지 종류인데요. 스페셜 데이는 월마다 특별한 날의 행사와 연계하여 사용하실 수 있는 행사이고요. 활동계획안과 행사에 필요한 활동자료, 도안을 제공해 드립니다. 패밀리 데이는 연 2회 부모 참여용 행사입니다. 총 5가지 존의 행사를 구성해 드리는데요. 테마들을 만나보실게요.
첫 번째 시네마존은요, 영화관 컨셉의 영화 감상존으로 화가와 관련된 영상을 감상하며 영화관 예절을 실천할 수 있는 공간이 되겠습니다. 두 번째 플레이존은요, 패밀리데이 화가로 선정된 4인, 모네, 클레, 반고흐, 르누아르 화가마다 창의 모티브를 기반으로 하는 체험 수업입니다. 세 번째 갤러리존은요, 학기 동안 유아들과 화가들의 대표 작품을 감상하는 전시회 컨셉입니다. 내 작품과 화가들의 작품을 부모님께 소개하며 아이들은 꼬마 큐레이터가 되어볼 수 있죠. 네 번째 리브 카페존은 잠시 쉬어갈 수 있는 휴식 공간으로 북카페 형태를 나타냅니다. 간단한 다과를 드시거나 애니코에서 제공하는 도서를 읽으며 언제든지 휴식이 필요하실 때 이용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포토존은요, 단계별 화가들의 대표 작품들로 스토리텔링을 설정한 트릭아트 컨셉의 착시 효과를 주는 포토존입니다. 이 모든 테마별 행사에 관련된 교수자료에는 행사 매뉴얼과 수업 계획안이 있으며 영상 및 디자인 자료도 추가 제공됩니다. 또한 원내 환경을 개별적으로 파악하고 최적의 환경 구성을 제공하므로 맞춤형 행사가 진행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애니갤러리에 대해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궁금하신 점이 해결되셨나요? 이외에도 궁금하시거나 문의 주실 내용이 있으시면 02-1644-0113으로 언제든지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아이들의 미래같이 애니갤러리로 시작되길 바라며 마무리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